오늘 저희 부부 라오CC 왔습니다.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화이팅! 요즘 라오는 항상 대기가 많습니다. 지금 저희 순서는 6번째. 기다려야죠. <laughs> 그러면 우리 저 박 사장하고 내가 당신한테 18개,
응. 뭐 이길 수 있어.
박 사장하고 내하고는 스크래치. 아니 솔직히 내가 한 5개 받아야 되는데 그냥 스크래치 친다.
그래, 그러게. 언더파, 오늘 언더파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laughs> 할 수 있다. Die, die.
한 개, 두 개 정도 목표입니다.
오, 그러면 나 18개 주면 안 되는데, 더 줘야 되는데.
항상 목표는 그런데 그게 잘 안 돼요.
아, 친다.
내가 가만히 보니까 오늘 당신하고 내하고 오늘 우리 박 사장 맛있는 거 사주게 생겼다 지금.
마음을 비우고 그렇게 합시다. 그게 작전이다.
<laughs> 좋아.
Good shot!
Good shot. Wow.
감사합니다.
깽짱나이.
<laughs> 오, nice. 야, 핀발이다. 좋아, 좋아. 오, nice on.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좋아. Good shot.
Nice.
Wow.
오, nice.
Good shot.
예, 우와.
우리 최고의 구독자님입니다.
Good shot.
Wow, good shot.
Nice. Nice. 조금만 그만 가라.
세다 세다. 버디 퍼트입니다.
Nice. 버디 가자, 버디. 와, nice 파.
아, 아까워. Nice 파. 야, 완전 붙였습니다. 붙였습니다. 버디 펫. 아, 아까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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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Nice 파.
감사합니다.
야, 첫 홀에 세 사람 다 all par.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 나 너무 아깝다.
<laughs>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방향 좋고 예쁜 draw.
Good shot.
감사합니다. 두 번째 파5 홀입니다. Nice. 오.
Shot.
오, 벙커 가면 안 돼요. 어? 살았다.
막창인데, 이거? 아, 괜찮아.
해저드 빠지진 않았어.
야, 러프.
PS로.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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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살았어.
살았어?
어, 살았어.
Good shot. 짧을까요? 아, 조금 짧다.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헤헤.
아니, 여보, 너무 오른쪽에 더 왼쪽으로 봐야 돼. 더, 더.
아, 그래?
그래. 그렇게 봐야 돼.
크나? <gasps> 와, 거리가 엄청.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내려가라.
오, 좋아.
오케이, 좋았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어, good shot. 으이! <laughs> 아,
아,
오케이.
Good shot. 야.
샷.
오, 이것도 좋아. Nice on.
아, 그거 좋아. 그대로. 괜찮아, 괜찮아.
On만. Nice on.
Good shot.
Stop, stop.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버디 펫입니다. 오, stop.
아, 아깝다.
파하기 충분합니다. 여기도 버디 펫. 아, 이것도 작게 봤다.
아이고.
마크!
바보가 쳤다, 바보가 쳤어.
충분. <laughs> 괜찮아. 오, 좋아. Nice 파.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Good shot.
Good shot.
가자, 가자. 어.
에이. <laughs>
<laughs>
망했다, 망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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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오른쪽 같은데 왼쪽 한 컵이라네. 뒤에서 보니까 왼쪽이다.
에이.
오케이. Nice. 아, 아깝다.
오케이.
Nice 파. 아.
오케이.
오, good shot. 이야, 좋다.
Good shot.
오, 감사합니다. Good shot.
아, 아니, 아니, 아니. 방카, 방카.
벙커 들어왔어? 공도 안 보이는 상황. 오, nice. 아, 잘 빼셨어요. No 벙크.
오, 괜찮아, 괜찮아.
왼쪽으로 튀어라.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우. 그쵸. 그래, 여기 라인이 조금 어렵네.
아, 이게 있다, 그죠?
아, 라인이 너무 어렵다.
나이스.
Nice. <laughs> 여기 딱 걸렸다, 이 옷에. <laughs> 기록. 와!
Good shot.
오늘 draw 많이 나네요. Good shot. 멋있다. 아, 나갔다.
오비.
나갔어, 나갔어. 아. 자, 여기는 오비가 없으니까 빼서 쓰려는.
오, good shot.
응?
아이고, 참.
시작이 오른쪽이다. Oh my God. 펑크. Nice. 크나, 내려와라. 감사합니다. Wow.
아까워.
이야, 많이 굴러 내려가네. Wow. 많이 구르죠? 오, 좋다. Nice. 아, 아깝다.
아, 짧아, 짧아. 오르막, 오르막.
이야, 아까워. 빠!
오, nice.
감사합니다. Good shot. 또, 괜찮아요?
오른쪽을 채워서 다행이다. 그런데.
Good shot.
아, 오른쪽. 나이스.
응. Nice. Wow. 아우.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Good shot. 와, ngam. Nice.
오, 뭐 이런.
앞.
Top ball.
가지마. 낮아서 갔다, 낮아서. 아, 빈. 크나요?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par. 마크.
Nice.
오, 왜 걸로 가니, 너?
Nice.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Good shot. 아이, 이렇게 안 됐네. Good shot 아닌데. <laughs>
샷.
가자. 그만! 너무 많이 굴러가나? Nice. 오, 너무 많이 구르는데? Nice on. 오, nice on. 좋습니다요.
Nice.
아.
Wow. 아, 아깝다. 아깝지만 마크. Nice. Nice 파.
네.
약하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응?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왼쪽이 높은데?
<laughs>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요.